<coughs> 저는 모든 노래를 전키를 커버하는 방법을 Major 코드 같은 경우는 C 코드와 G키, C키와 G키, minor 같은 경우는 C키와 G키의 나란한 조인 A minor와 E minor 키를 활용을 하는데, 그 이유는 C키로 Major 경우 C키로 할 경우 카포가 없을 때는 이제 그대로 이제 C키가 되고, 카포를 C에서 D는 온음이니까 two capo를 하게 되면 똑같은 C키를 쳐도 D키 소리는 이제 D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D에서 E도 온음이니까 4카포를 하게 되면 4카포를 하고 똑같이 C를 잡게 되면 E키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E하고 F, 미하고 파 사이는 반음이기 때문에 5카포를 하게 되면 F 코드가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G 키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5카포 이상 올라가게 되면 소리도 너무 땡땡거리는 소리가 또 되고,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또 G키로 변주를 해서 G하고 G가 이제 솔이니까 솔라는 온음이니까 A키는 two capo 올라가서 A키가 되고, A키에서 다시 two capo 라시 부분도 온음이니까 똑같이 G키로 치게 되면 B 코드가 되고, B하고 C도는 반음이기 때문에 한 프렛 올라가게 되면 다시 이제 C 코드로 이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코드로 사용을 하게 되면 전키를 일단 커버할 수 있고, 또 minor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개방현에서 A minor였다면 two capo를 하게 되면 B minor, 그 다음에 B, C는 반음이기 때문에 3카포로 가게 되면 C minor, 5카포로 가게 되면 도레는 온음이기 때문에 2카포 올라가서 D minor가 되고, 그 다음에는 다시 E minor로 변주한 곡을 사용해서 E minor는 개방현으로 사용을 하고, E하고 F는 또 미파는 반음이기 때문에 한 프렛만 올라가서 1카포를 해서 E minor를 치게 되면 F minor, 그 다음에 FG는 온음이기 때문에 3카포까지 올라가게 되면 G minor, 그 다음에 다시 A minor로 이렇게 최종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코드만 사용해서 카포를 이용하면 우리가 표현하고 싶은 모든 곡을 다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렛 같은 경우는 거기에 또 반음 간격으로 움직이게 되면 예를 들어서 C키에서 반음이 올라가게 되면 C 샵이 샵 또는 D 프렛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 D키, D에서 또 반음 올라가면 D 샵이나 E 프렛, D 샵하고 E 프렛은 결국 같은 소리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딴 이름 한 소리, 이명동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런 방법을 하게 되면 어떻든 모든 키를 네 가지 코드로 변주를 해서 사용하게 되면 모든 키를 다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네 가지 코드를 사용하는 이유 자체가, 일단 C 코드 같은 경우는 일단 조표가 없어서 우리가 이제 악보를 볼 때 이제 편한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G 코드 같은 경우도 샵이 하나밖에 붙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조표 여러 개 붙은 것보다 훨씬 더 수월합니다. 그리고 카포를 사용하지 않고 그 키를 계속 바꿔가면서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계속 코드가 좀 어려워지기 때문에 좀 단순한 어떤 동요 같은 거를 하나 예를 들면 C키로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음계였다면 뭐 D 코드로 올라가면 또 이렇게 해서 뭐 억지로 한다면 할 수는 있는데 점점 각 키별로 계속 샵하고 뭐 프렛을 계속 맞춰서 쳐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네 가지 코드만 이용을 한다면 훨씬 더 수월한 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노래를 어떤 가요를 할 때 전주 부분이 꼭 들어가서 연주를 해야 노래 시작도 스무스하게 연결이 되고 좀 또 누구에게 들려줄 때도 더 좀 멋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이런 제가 사용하는 그 네 가지 코드로 변주를 해서 연주를 하게 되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이거 연주하는 방법은 이동도법을 좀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뭐 이동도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C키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라는 어떤 그런 음계가 있는데, 이 음계를 D 코드에서 또 도레미파솔라시도로 이렇게 똑같이 바꿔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C 코드에서는 도에서 도까지가 한 옥타브가 되고, D 코드에서는 레에서 레까지가 또 한 옥타브 되는데, 그 사이에 음간의 어떤 거리는 조표를 이용해서 미파와 시도 부분이 반음이 되도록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면 이동도법이라는 것이 그렇게 해서 모든 어떤 조표의 어떤 음계를 뭐 도레미파솔라시도의 하나로 같은 C키에서 도레미면 D키에서도 도레미가 되는 소리를 찾아내시게 되면 어떤 곡도 그 키가 바뀌더라도 치시는 데 이제 무리가 없는데 단지 이제 조표에 따라서 자리가 불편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평상시 그 사용하지 않는 그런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불편하기 때문에 저 앞에서 설명드린 그 네 가지 코드를 이용해서 조표가 가장 적은 네 가지 코드를 이용해서 활용하는 것이 가장 그 편리하다고 생각이 돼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 어떤 이동도법으로 그 바꾸는 그 연습을 많이 하시게 되면 어느 한 곡을 그 한 키로 연습을 하고 나면 그 똑같은 다른 키에서도 그 같은 음계가 되기 때문에 뭐 바로 그 다른 키에서도 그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그 처음 치시는 분들은 좀 신기해 보이기는 할 테지만 사실 그 특별한 어떤 뭐 또 테크닉이 있는 건 아니고 반복적으로 그 어떤 연습을 해서 나름대로 뭐 C키에서 도레미면 D키에서도 도레미를 바로 찾아내는 거고 그런 능력밖에 차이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계속 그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좋은 연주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설명한 게 그 참고가 될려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